여기 위에 가면 될 것 같은데?
로딩이 너무 길어.
어, 된다.
깨진 효율 맞춰 문이 열렸대요. 비번은 자, 바로 시작하자.
이제 서강재 나올 것 같아. 오,
맞다, 서강재다. 뒷모습 보니까.
어,
서강재 hi?
그런 추악한 몰골을 하고 내 거울 연회장을 더럽히다니. 수영부 애들이 좀 예쁘고 잘생기긴 했어.
벌레라면 죽여버린다, 서강.
거울의 빛의 심판을 받고 수치심을 느끼며 사라져라.
어, 벌레를 안 하네?
수치심을 느끼라는데요?
얘는 그래도 싸가지가 있는 것 같아.
얘, 어, 야, 야.
뭐야 뭐야, 피해 피해 피해. 어, 뭐야.
오, 뭐야.
왜 안 떴지?
예측해야 되나 본데?
턴 있나봐.
위에서 온다. 오케이 오케이. 패턴이 있나봐요.
뭐야?
근데 우리 그 분석할 시간 없으니까 그냥 때려잡죠?
오케이.
그냥 무지성에, 무지성으로 잡아.
저거 어디? 뭘 저거?
아, 애가 거울이, 아, 애 분신이 있네, 분신이.
아,
분신이 있어요. 오, 이거, 잠깐만.
어, 이거 정가운데 있으면 안 돼.
이거 빨리, 이쪽에 있어야 될 것 같아.
어, 뭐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다, 맞다, 맞다.
오,
없는 쪽, 분신 없는 쪽.
폭발이네. 어, 야, 얘 대각선이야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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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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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아니, 피했잖아.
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. 야, 이거 로켓 런처 해야겠다.
미친 게이머.
나 로켓 런처, 크리 데미지 100%인데.
조져야 돼, 조져야 돼. 오케이, 다시 원래대로 패턴으로 돌아왔고. 이때 조져야 돼요.
아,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이번에는.
대각선 위치로 바뀌는 거였어?
어. 살려, 살려.
Heal, heal, heal. 하윤!
왜 안 살려, 왜 안 살려?
몰라.
걸렸어? 아, 미친.
그냥 맞고 때려, 맞고 때려.
얘 폭발이야?
오.
아니, 그냥 와요, 그냥 와요. 아이고, 그냥 이거 다 같이 때렸으면 끝나는 건데. 터지고 바로 딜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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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일로와, 일로와. 줘, 줘, 줘. 나이스.
와!
됐어.
개쉽네, 개쉽네. 이번엔 거 쉽다. 3만 캐피.
전환 캐피.
눈부신 광희.
오!
퀸 같은 녀석을 신뢰한 적도 없죠.
개멋있는데, 클로빙?
이렇게 엉망진 미개한 벌레.
<laughs>
퀸, 나와 퀸 힘이다. 내가 확실히 증언하겠다.
오, 이거 한번, 이거 껴보자.
낄 시간 없어요. 그냥 가요.
<laughs> 이거 금,
보기 맞게, 보기 맞게. 뭔데? 아, 그거네.
인터넷 골드검 아니야, 이거?
골드바 그런 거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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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그니까.
미리 방 팔았다.